퍼즐입니다. 오늘은 어떤 영상을 만들었을까요?
아무 말 대잔치 하고 있으면 동생이 알아서 편집 잘해주겠죠? 출근 준비부터 볼까요? 아, 제가 평상시 보는 얼굴이에요. 슥싹슥싹 똑똑 포즈 취하는 게 뷰티 크리에이터 분들 뺨치네요. 이힝 음파음파 윙크 찡긋. 음, 더는 못 봐주겠으니 여기까지만 볼게요. 어, 지-, 집에서도 이런 모습 많이 봤으면 좋겠네요. 어우, 막상 일을 시작하니 프로페셔널하네요. 이쁘다고 해주세요. 집에선 힘든 내색 한 번 안 내는데 고생이 참 많네요. 동생이지만 이 영상 보면서 배울 점이 많은 것 같아요. 주문, 남은 재료, 계속해서 동생 가게에는 어, 동생만큼 이쁜 다육이들이 많아서 조, 좋아요. 네, 좋아요. 홀에 계실 때가 더 좋다고 해요. 많이들 아시겠지만 제 동생이 집순이어서 일, 집, 일, 집.
어? 꾸꾸꾸. 등이, 등이. 좋아, 이거 좋아서 오줌 쌌어. 이, 이, 앉아, 앉아.
오다닥!
앉았어요. 밥 줘? 밥 줘? 이제 퇴근하고 씻으러 갑니다. 초코우유는 식전 위를 보호해주는 소중한 음료라주. 면은 끊어 먹는 것이 아니라고 배웠습니다. 밥보다 면을 더 좋아해요.
그 다음은 오렌지 먹방입니다. 찌개가 있다는 걸 깜빡하고 있었어요. 고기. 조금만 더 먹고 그만 먹겠죠? 이거는 마시는 젤리인데 소리가 되게 신기하게 들어갔네요. 그만 먹어얌.
여러분들은 무슨 과일 좋아하세요? 전 딸기도 좋고 오렌지도 좋아해요. 상큼한 과일 되게 좋아하는 것 같아요.
그래도 마지막 후식으로 오렌지까지만 먹고
미녀는 석류를 좋아해. 미녀가 되고 싶은 퍼즐입니다. 성.
이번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해요. 다음 영상에서 건강하게 봬요.